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놀라운 소식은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목을 집중시키며 이에 대해 다양한 의견과 반대, 지지 의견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그들의 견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엑스포츠뉴스 이창규 기자, 경찰이 지드래곤의 절친으로 알려진 배우 B씨에 대한 수사에서 B씨를 수사 대상에서 제외한 가운데 1일 오전 디스패치는 인천경찰청이 배우 B씨는 수사 대상이 아니다. B씨의 신상에 대한 케미룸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도에 언급된 B씨를 소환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전에 KBS는 지난달 24일 마약 투약 의심 연예인 2명 더 있다는 보도를 전하며 유흥업소 실장 A씨가 마약 의심 연예인을 추가로 진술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KBS에 따르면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진술을 변경했습니다. 그는 지드래곤이 마약을 하는 것을 직접 보지 못했다면서 B씨도 화장실에 오래 있었는데 술도 안 마셨는데 눈이 풀려 있었다고 진술을 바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드래곤은 마약 의혹에 대해 정면으로 반박하며 인천에서 자진 출석해 마약 정밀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과수 감정 결과에서는 모발 및 손발톱에서 음성이 나와 마약 관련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A씨의 진술이 변경된 상황에서 경찰도 더 이상 A씨의 진술만을 의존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번 보도로 B씨의 신상에 대한 케미룸이 나타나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B씨를 단순한 배우로 언급하지 않고 지드래곤의 절친으로 언급한 점으로 인해 2차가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현재 수사 내용이 지나치게 중계되고 있다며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마약 관련 수사는 철저히 진행되어야 하지만 이미 수사선상에 올라간 배우 이선균과 지드래곤이 모두 마약 정밀검사 결과에서 음성을 받은 만큼 경찰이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당일의 뛰어난 정보에 대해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의 의견을 전하는 동시에 채널 구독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지지나 의견을 표현하도록 독려하고 있으며 이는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건설적인 댓글을 남깁니다. 커뮤니티의 요구와 욕구를 충족시키고 새로운 동영상을 제작할 동기를 부여하여 가치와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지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에게 유용합니다.